내일도 오늘처럼 맑고 쾌청하겠습니다. 다만 곳곳에서 아침 기온 십 도 아래로 떨어지면서 쌀쌀하게 느껴지겠으니 옷차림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한낮에는 십오 도 안팎가량 기온 오르겠으니 큰 일교차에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는데요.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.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오늘과 비슷하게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다만 아침 기온 십 도 아래로 떨어지는 곳 있겠습니다. 한낮에는 따스하지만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 속에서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. 한편 강원 산지와 경북 북동 산지에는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서리가 내리는 곳 있겠으니 농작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추석 동안 비 소식 있겠습니다. 연휴 시작인 수요일에는 중부지방과 전북 지역에, 금요일 오후부터 토요일 아침 사이에는 중부지방과 전라도, 제주도에 비 내리겠습니다. 한낮 기온 차츰 더 내려가면서 다음 주에는 한낮에도 이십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한낮에는 따스하지만 아침 저녁으로 차츰 더 쌀쌀해지고 있는 만큼 방심하다가는 감기 걸리기 쉽습니다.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.